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 이렇게 일어나게 됐죠. 일곱 집사 딱 세우고 또 하나님 말씀을 또 증거하니까 하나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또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 무리도 이도에 복종하니라. 그 예수님을 박해했던 베드로를 핍박했던 이 제사장도 이렇게 주께 돌아오는 박해자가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다. 오늘 제목은 한번 같이 해봅시다. 전도 집중. 예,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 칠 절에 보면 전도 집중. 특별히 이 어, 이제 구제하는 일, 제자가 많아지니까 이제 구제하는 일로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사람과 원망하는 일이 생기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열두 제, 사도가 이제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고 하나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입사하는 것이 마땅치 않다. 어, 원망, 불평하는 마음으로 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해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이 뭐냐? 이제 일꾼을 세워라. 어, 성령 지혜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그러면서 진짜 중요한 사역이 뭐냐? 사 절에 보니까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니라. 아멘. 이게 집중이에요. 전도 집중 이전에 우리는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말씀과 기도에 집중해야 된다. 요즘 이제 서론적으로 이 일곱 가지 칠 대, 예, 이게 좀 메인스트림, 예, 메인스트림, 좀 어려운 말일 수 있는데 메인스트림, 예, 칠 대 메인스트림 묵상하자. 이 메인이라는 게 뭐냐면 주류를 이루는 거, 주류. 메인 스타디움 그러죠. 어, 어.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 그 중요한 경기장이잖아요. 그게 메인이죠. 어, 월드컵 경기장이 지방도 다 있는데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 메인이죠, 메인. 예. 그러니까 주류를 이룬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그 주류를 이루는 말씀의 흐름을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항상 기억하기를 뭐냐? 이 복음이 개인화돼야 되는데 나는 누구인가? 이게 이제 중요해요. 항상 이 질문, 나는 누구인가?
우리가 정말 인간이 창세기 삼 장 문제에 빠져 있었는데 우리가 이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여기에 대한 답이 딱 생겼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나는 구원받은 누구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녀에게 주신 축복이 뭐냐? 신자의 일곱 가지 축복이 있죠. 신분 권세. 이걸 누리는 것이, 이게 흔들리지 않으면 다 되는 거잖아요. 우리의 정체성, 신자의 일곱 가지 축복을 누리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나는 어디에 있는가? 어디에 있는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고 에덴 동산에 쫓겨났을 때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이 도두가 그러지 않고 어, 너는 어디 있느냐? 아담아 어디 있느냐? 이 자, 어디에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어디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언약의 비밀 누리는 거예요. 그거 보고 이제 우리는 독립이라는 거예요. 독립. 그래서 이것이 뭐냐? 열 가지 비밀이라는, 열, 열 가지 비밀이 이제 있죠. 열 가지 비밀. 예, 열 가지 비밀. 역발상, 뭐 위기를 기회로, 뭐 황, 뭐 여러 가지 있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어디 있든지 살아남는 거. 렘넌트라는 단어가 뭐냐면 어디 있든지 독립할 수 있는 거예요. 일곱 렘넌트의 특징이요, 이게 됐잖아요. 그죠? 혼자 살아남았잖아요. 다윗도, 모세도, 어, 미디안 광야에서, 요셉도, 그죠? 어, 사무엘도 언약 붙잡고 하나님 바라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 힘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비밀이 뭐냐면 나는 무엇을 중요하게 붙잡아야 되는가? 헛것 붙잡으면 안 되잖아요. 중요한 핵심을 붙잡, 무엇을 잡아야 되는가? 그게 뭐냐면 열 가지 발판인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절대 주권 딱 붙들고 이제는 이게 뭐냐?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통치에 탁 나가요. 그러면서 뭐냐? 하나님의 상급 하면서 이게 열 가지 발판. 다 이 발판. 이 발판 위에 서면요, 우리가 승리하죠. 내가 나는 무엇을 붙잡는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 아멘. 네. 모든 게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구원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그죠? 우리를 미래 보장하신 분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우리의 생사화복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믿으니까요, 다 믿게 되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뭐냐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말씀을 하시면서 십삼 절이 중요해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으로 뜻으로 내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난 자? 하나님께 난 자다. 그렇게 하나님께 났다는 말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걸 믿어야 됩니다. 자, 네 번째는 뭐 믿어야 되느냐? 나는 뭐 왜 살아야 되는가? 나는 왜 이것을 해야 되는가? 질문하는 거죠. 나는 왜 해야 하는가? 이게 뭐냐면 흐름을 바꿔라. 그게 이제 흐름. 어, 흐름. 흐름을 바꿔야 되는데 그 아홉 가지. 넓이, 높이, 깊이, 상하, 좌우. 그죠? 과거, 현재, 미래. 뭡니까? 흐름. 그래서 우리가 말씀 붙잡을 때 뭘 바꿔요? 흐름을 바꾸잖아요. 어, 흐름 바꿔야 돼요. 그리고 우리 단체가 뭐냐? 결국 이 말씀운동, 전도운동을 통해서 이삼칠 나라 살리는 그 영적인 흐름을 확 바꿔야 되는. 그 우리가 현장에 복음운동하면 이 초대교회가 이 흐름을 바꿨잖아요. 안디옥 교회, 그죠? 어. 그 로마 복음화하는 전체 이 복음운동을 통해서 이 흐름을 바꿨잖아요. 그래서 영적인 흐름을 바꿔야 된다. 자, 다섯 번째는 우리가 뭐냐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럼 어떻게? 나는 어떻게 뭐 어떻게 해요? 하기는 어떻게 해요? 어, 그냥 믿으면 되지. 예. 중요한 건 여기에서요, 하나님의 이름 믿는 것이라 했잖아요. 그죠? 그게 뭐냐면 다섯 가지 확신, 다섯 가지 확신. 구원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죄사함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의 확신. 아멘? 이게 선택의 선택. 문제, 사건, 어려움 올 때 다 다섯 가지 확신 가지면 이걸 선택하면 완전히 승리하는 거죠. 우리 렘넌트들이 이걸 딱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자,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뭐냐면 이게 육십이 가지 삶이 나와요. 육십이 가지. 예, 육십이 가지. 꼭 뭐 이걸 암송하거나 그럴 필요 없는데 그 육십이 가지 제일 중요한 게 스물한 가지. 우리가 옛날에 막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그 했죠. 어. 그리고 뭐, 어, 그 천명, 소명, 사명, 당연, 필연, 절대, 일심, 전심, 지속, 그죠? 그래서 삼덕교회 가려면 백오십 원 버스 타고 가야 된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암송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예. 그게 뭐냐면 그 말, 이 스물한 가지가 뭐냐면요, 말씀 붙여, 말씀.
스물한 가지의 삶이 뭐냐? 말씀이에요. 내가 언약의 말씀 속에 있으면 다 되어진다. 성경에도 뭐냐? 언약 잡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셨잖아요. 그죠? 어. 성경의 인물도 뭐냐? 언약 잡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의 말씀 탁 붙잡으면 스물한 가지. 그리고 다섯 가지 기도가 나오죠. 어. 한마디로 이제는 기도. 어. 구원의 감사, 또, 또 뭡니까? 어, 또 말씀의 흐름, 또 치유, 집중, 미래 보장, 이 다섯 가지 기도 다 누리는 거예요. 기도의 흐름. 그러면서 내 업을 어떻게 살릴 것이냐, 학업, 직업, 내 사업 어떻게 살릴 것이냐, 일곱 가지 달란트가 있어요. 일곱 가지. 유대인을 뛰어넘는 일곱 가지 달란트. 그죠? 예. 유대인들은 성경 뭐냐 세계 이인들을 연구하지만 우리는 일곱 렘넌트 연구하고, 우리는 뭐냐 이제는 일삼팔 탁 붙잡고, 어, 그죠? 어, 우리는 일삼팔 붙잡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 탁 붙잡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복음 속에, 탁 복음 속에 있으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홉 가지 흐름이 뭐냐? 이게 현장을 바꾸는 거예요. 아홉 가지 흐름. 그리고 이십 가지 성경적인 전, 전략, 다락방 팀 사역, 뭐 또 합숙 막 쭉 있잖아요. 그죠? 전도학교, 또 뭐 전도신학원, 선교사 훈련원 막 있고요. 또 나중에는 또 알티에스 이런 알유 막 훈련 있죠. 그 이십 가지 전략이 성경적인 전략인데 한마디로 이게 뭐냐면 한번 따라했습니다. 전도 성공. 전도 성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 성공하면 다 성공한 겁니다. 초대교회가 이거 성공했잖아요. 그래서 육십이 가지 삶을, 삶 속에 내가 있으면 우리는 승리한다. 그래서 붙어있기만 하면 된다. 아멘? 네, 붙어있기만 하면 된다. 일곱 번째는 결국은 일곱 번째 마지막에 뭐냐? 교회 살려라, 교회. 네. 교회에서 뭘 살리냐? 성막 중심, 언약 기도, 회막, 예배 회복, 장막, 이제 이것이 내 삶의 현장, 직장, 모든 현장에서 영적으로 이제 개인이 승리하는 거예요. 성막, 회막, 장막, 이거 많이 했잖아요. 요 일곱 가지를 누리면 이게 이십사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는 이십오 되어지는 거예요. 이십사 뭐냐? 임마누엘 누리는 거예요. 이십오 증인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영원한 거예요. 영원한, 진짜 로마서 십육 장에 나오는 그 삼십 명의 제자처럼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아멘? 네, 영원한 축복. 여기에 이제 씨브이디, 뭐 아이피 다 이제 미리 보는 거죠. 그리고 이걸 누리기 위해서 오늘을 가장 축복된 날로 어, 영적 사실을 보고 오늘을, 그게 삼오늘이야. 아멘? 그래서 오늘을 가장 축복된 날로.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 우리가 이 비밀을 누리고 있으면 반드시 여러분 승리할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결국은 가장 중요한 게요, 우리가 뭐에 점, 집중하냐? 초대교회가 말씀과 기도에 전, 전무했다. 이게 전부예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전무했다. 성도가 은혜를 받으면 모든 문제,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그죠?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딱 집중하면요, 여러분 승리하잖아요. 물론 구제하는 일, 봉사하는 일, 또 여러 가지 뭐 섬기는 일 필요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가장 중요한 말씀과 기도에 집중, 그 힘 가지고 일을 해야 되지. 그러면 초대교회는 여기에 딱 집중하니까 거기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초대교회가 지금 당한 문제가 뭐였습니까? 어, 한마디로 그 시대는 이제 핍박 시대였잖아요. 핍박. 다 핍박이 일어났죠. 어. 사도행전은 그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 일어난 일로 막 유대인 전역에 막 발칵 뒤집혔잖아요. 어. 그 누구의 이름으로 이 앉은뱅이가 일어났냐. 그 때문에 유대인들이 막 그, 그 베드로를, 그죠? 나중에는 이제 막 감옥에 집어넣고, 어, 막 또 신문하고 막 핍박하고 그러잖아요. 어. 그래서 너희 말 듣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어디가 옳은가 생각해봐라. 어, 그래서 막 또 베드로는 막 담대히 막, 어, 다 막 복음을 전하고 있잖아요. 예. 그 베드로 한 사람을 못 이겼어요. 어. 왜냐? 성령 충만하니까. 어. 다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베드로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원래 베드로가 시몬이었잖아요. 그 이걸 번역하면 베드로. 어. 그 고기 잡는 그 어부 출신이 이 성령 받으니까 달라진 거예요. 아멘? 예. 우리가 전도는 우리의 방법이 아니고 성령 받으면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리고 이 내부 시험, 사단은 어떤 시험 가지나 내부 시험, 예. 내부 시험 가져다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아나니아 삽비라, 이 바나바가 너무 은혜 받아가지고 막 이 재산을 다 막 거의 다 바쳤어요. 그랬더니 또 아나니아 삽비라가 약간 질투심이 생긴 거야. 너만 바치냐?
응? 나도 바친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바치려다가 또 바치고 나니까 후회돼. 그래서 땅값 얼마를 숨겼는데, 그죠? 어, 그게 이제 뭐냐, 같이 죽게 된 게, 그래서 쌍묘의 비극이라 해가지고 아나니아 삽비라가 하나님을 속이고 그랬죠. 어, 그, 그러니까 사단에게 속은 거죠. 어, 그러니까 이 사단은 인간에게 뭘 가진다? 내부 시험. 그죠? 어, 내부 시험 가지고 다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 간에 뭘 가지느냐? 갈등. 다 갈등. 요거 뛰어넘어야 돼요. 그런데 외부적인 핍박은요, 더 단단해집니다. 어, 외부적인 핍박이 올 때 막 단단해져요. 그죠? 어, 우리 더 무져서 기도하잖아요. 근데 이 사단은 그래서 알기 때문에 내부적인 시험, 여러 가지 갈등, 별거 아닌 것 가지고 시험, 육신적인 것 가지고 또 시험 들게 하는 거예요. 이거 뛰어넘으라는 거예요. 예. 이 구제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다 구제를 받는데 어떤 사람은 또 뭐 이렇게 좀 빠지고 그랬어요. 어, 그래서 좀 원망하는 일이 생겨. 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일하다 보면 그게 거기에 속지 마라. 어. 그래서 이 문제 해결 방법이 뭐냐? 해결 방법이 뭐냐면 특별히 뭐라겠어요? 이 교역자, 이 우리로 하면 목회자, 이 일꾼들, 사역자는 뭐냐면 사절에 보니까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니라. 아멘. 여러분, 이 교역자, 특별히 교역자는요, 사도행전 육 장 사 절 말씀과 기도에 집중. 어, 뭐 이게 집중할 때 뭐냐? 강단이 바뀌고, 그죠? 어, 그 메시지가 다 전달되어지고, 그게 뭐 모든 성도들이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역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 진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어, 말씀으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이게, 이게 중요한 사역이죠. 말씀과 기도에 집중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또 이 사건을 통해서 뭐냐면 일꾼을 세운 거예요. 일꾼. 뭐 구약에도 천부장, 백부장, 뭐 십부장 이렇게 일꾼을 세웠듯이 여기도 보니까 일꾼을 세웠어요. 그 일곱 집사. 그 삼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 중직자, 우리 모든 가족들은 뭐냐? 세 가지로 충만하면 다 되는 거예요. 뭐냐? 첫째는 성령 충만, 지혜 충만, 그리고 믿음 충만. 칭찬받는 사람 믿음 충만. 아멘. 예. 그러니까 일꾼을 세웠는데 성령 충만.
우리 모두가 이 성령 충만 회복해야 돼요. 그죠? 예배의 결과 성령 충만. 그죠? 말씀과 기도에 집중할 때 오는 게 뭐냐? 성령 충만, 지혜 충만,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다, 그죠? 선한 길, 악인의 길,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옳고 그름 분별력이 다 생겨요. 그리고 믿음 충만, 믿음 충만. 그리고 결국 이 세 가지 충만한 일꾼. 그런데 이 세 가지 충만한 일꾼인데 어떤 일꾼이야? 어떤 일꾼이야? 전도의 목적을 두고 이 성령 충만, 지혜 충만, 믿음 충만한 일꾼. 아멘. 네. 결국은 뭐냐면 중직자의 그 사명은 지교회잖아요. 현장 살리는 거예요. 현장 살리고, 생명 살리고, 영혼 구원하고. 그러니까 초대교회가요, 여기에 방향을 탁 잡은 거예요. 전도의 목적을 두고 일꾼을 세운 거예요. 아멘. 우리 단체는 특별히 그러잖아요. 지교회, 현장의 말씀운동, 다락방운동, 생명운동, 현장 영혼구원, 여기에 방향을 맞추고 일꾼을 세우는 거예요. 요게 안 되면 방향이 틀리면은 늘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갈등. 어, 갈등이 있잖아요. 근데 전도의 방향 맞추면 크, 교회에서 우리가 힘을 얻고, 그죠? 현장에서 다 이제 말씀 운동하니까 구원받을 사람 보니까 전도할 사람이 너무 이제 많은 거야. 어. 거기에 방향 맞추니까 승리하는 거야. 아멘. 예. 그래서 뭐냐? 전도의 방향을 맞춘 성령 충만, 지혜 충만, 믿음 충만. 전도의 목적. 우리 일꾼을 세우는 목적이 뭐냐? 생명 살리는 전도자, 전도의 목적. 아멘. 예. 그럴 때 초대교회가 두 번째 뭐가 일어나냐? 이 전도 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다 전도 운동. 예, 못 말기는 거예요. 그래서 육 장 칠 절. 자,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육 장 칠 절. 그 일곱 집사를 세우고 전도 운동이 일어났는데 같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여기는 제대로 썼네요. 제자의 수. 아멘. 예. 그 하나님의 관심은 제자다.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제자. 정말 제자는 뭐예요? 전동 운동할 수 있는 제자, 생명 살릴 수 있는 제자, 인생에 답을 줄 수 있는 제자. 어, 그죠? 어, 말씀이 왕성하게 일어났고 제자의 수가 넘치고 제사장 일어나고 막 나중에는 큰 기사가 일어나고 막 환난 속에서도 저들이 막 힘을 얻고, 그죠? 어, 스데반은 막 저들 앞에 이제 막 복음 전하니까요. 또 스데반의 얼굴이 뭐냐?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십오 절.
그런데 칠 장에는요, 스데반의 전도 설교가 나와요. 어, 근데 나중에 순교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드러날 거는 이 베드로가 이 전도 베드로의 전도 설교하고요, 스데반의 전도 설교는 조금 이 강도가요. 강도가 뭐냐면 스데반 설교가 강해요. 왜냐면은 이 베드로 베드로는 유대인 출신이야. 유대인. 그 유대인이 유대인에게 복음 전하니까 아무래도 그 문화가 비슷하잖아. 아, 그러니까 이게 이 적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 그 하, 목사님들 중에서도 선교사님 중에서도 한인 목회하는 사람 있잖아. 한인 목회하면은 그게 바울도 회당 중심으로 했잖아요. 한인 목회하면은 아무래도 그, 그 이게 교감이 되잖아. 어, 근데 막 미국 사람들 막 모아놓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거기에 약간 그 문화적인 그런 갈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스데반의 설교는 강해, 강한 거야. 어, 이방인이었어요. 이방인. 예, 헬라 사람. 이 헬라 사람이다 보니까 저, 이 베드로의 설교는 저들이 공감하는 부분도 있고 막 또 이렇게 또 약간 핍박, 핍박도 했지만은 스데반 막 쏘니까 이를 가른 거예요. 왜냐, 저 이방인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막 그리스도 막 그러니까 너희들이 막 할례받지 못한 자들아 그랬더니 막 그 혈압이 더 오른 거죠. 이제 그런 그, 그 문화적인 배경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 어쨌든 스데반 사건 이후로 누가 돌아왔어? 사도 바울이 돌아오게 된 거예요. 오, 오늘 말씀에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어떤 시간이냐? 이 일곱 가지도 한마디로 한 단어를 이야기한다면 집중. 아멘. 예. 그리고 우리가 전도자의 삶을 누리는 그 방법이 뭐냐면 집중. 말씀과 기도에 집중. 여러분, 이 비대면 시대에 우리가 이게 집중하니까 우리가 힘을 얻잖아요. 그죠? 더 집중하는 시간. 말씀과 기도 집중하면은 막 생명이 살아나고 막 회복이 되어지고 다 돼. 그러니까 말씀 집중, 기도 집중, 전도 집중. 그래서 요즘 훈련 이름이 뭐냐? 저 집중 훈련이라고 했잖아요. 집중. 어. 그래서 집중할 때 다 되어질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 축복 속에 이번 한 주간도 딱 들어고요. 결국은 성경에 뭐냐면 이 구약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핵심 내용이 뭐냐면 모세오경이에요. 어, 모세오경, 모세오경이 저들에게 붙잡는 말씀이에요. 말씀. 모세오경이 중요해. 이 모세오경을 놓쳐버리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쭉 나오죠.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모세오경. 자, 그러면 사도행전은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그게 이제 뭐냐? 사복음.
예수님의 그 행전이잖아요. 어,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의 사역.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래서 이 복음이 참 중요해요. 복음. 어, 복음. 그래서 사복음이 참 중요한 거야. 그리고 이 사복음을 적용한 게 있어요. 그 적용한 것이 뭐냐면, 그게 뭐냐면 사도행전. 사도행전이에요. 그 사도행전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예수님의 그 복음, 그 복음을 이제 적용한 것이 뭐냐면 사도행전이야. 그래서 에이디 일 장부터 삼십, 삼십 년까지는 예수님의 사역, 그리고 삼십 년부터 에이디 칠십 년까지는 사도행전의 역사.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역사서, 역사서가 이제 한 권 있는데 그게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아멘. 네, 사도행전. 여기에서 뭐냐, 초대교회는 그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했는가, 여기 이제 사도행전에 나오는 거야. 그리고 교회가, 교회가 어떻게 탄생했는가 사도행전에 나오는 거야. 오순절날 성령 역사니까 사도행전 사도행전. 그리고 제자들의 어떤 삶을 살았는가 나오잖아요. 어. 그리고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지역에 편지를 쓴 거야. 편지. 그게 이제 뭐냐, 로마서도 쓰고 데살로니가 전후서 뭐 그 이제 스물한 권의 서신서를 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것이 뭐냐? 서신서, 서신서. 스물한 권의 서신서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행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모르면 서신서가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복음서고, 이 복음을 적용한 것이 사도행전이고, 사도행전을 통해서 편지를 썼는데 스물한 권의 편지를 쓴 거예요. 어, 거기에는 막 일반 서신, 옥중서신, 막 이제 뭐 막 이게 서신서, 그 거의 다 바울이 썼죠. 어, 바울이 이제 대부분 이게 쓰, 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도 체험하게 되고, 여기서 교회가 시작됐고, 여기서 전도자의 삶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여기서 정말 그 제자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가 우리가 발견하면서 한 주간도 참 복음으로 행복하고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증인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비대면 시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언약의 말씀에 집중하고 또 기도에 집중하는 저희들 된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삼덕 전 가족들이 아버지 강단의 말씀, 오늘의 말씀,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오로지 말씀과 기도에 전무했다고 했사오니 말씀과 기도에 전무한 전무했더니 제사장의 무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복음 듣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고, 하나님이 정말 아버지 하나님 믿음 충만, 지혜 충만, 성령 충만한 일곱 집사를 세워서 전 현장을 살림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사, 아버지 초대교회 역사했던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우리 모든 현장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오직 복음 되게 하옵시고, 오직 기도 속에 있게 하시고, 오직 우리가 전도 속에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우리 믿음의 가족들 하나님 복음에 집중하다가 영육간에 치유되게 하옵시고, 우리 중직자님 모든 현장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현장 살리는 전도자의 삶이 회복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가는 현장마다 생명운동, 아버지 하나님 복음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할 때 문제가 문제되지 않고 아버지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성령 충만, 지혜 충만, 믿음 충만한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전도운동이 우리의 현장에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밤도 은혜의 밤이요 정말 말씀으로 힘을 얻는 밤 되게 하시고 영적인 힘을 얻는 밤이 되게 하옵시고 한 주간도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